이제 오늘 출산 전에 보건소에 가서 코로나 검사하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이제 제왕절개 예정이라 가지고 미리 검사해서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다 왔어요, 여기 보건소. 맨날 집에 있다가 이런 더위 너무 오랜만에 적응이 안 돼요. 아마 콩콩이 낳고 집에 오면은 조금 더 더위가 꺾이지 않을까요? 팔월 중순 좀 지날 것 같은데 올해는 여름을 못 느끼고 그냥 지나갈 것 같네요. 이거 병원에서 진료 확인서 떼준 건데 이거 들고 오면은 무료로 보건소에서 검사를 가능하대요. 이거 챙겨왔어요. 이거 가지고 갑니다. 검사하러. 집 앞에 송원물에 드디어 왔습니다. 이제 임신 전에 마음껏 먹고 가려고 왔어요. 미역전 같은 느낌인데 파래전?
파래? 파래? 이것도 파래였나 보다.
어, 아까 이거 먹은 거긴 한데 이것도 파래전인 거.
쩐지 색깔이 파래.
진짜. 이게 파래전인지 미역전인지, 아 미역죽인지 모르겠어.
파래라니까 파래? 파래야.
파래전.
색깔이 파래.
보글보글. 그리고 이거는 사장님한테 여쭤보니까 파래전이 맞다고 합니다. 요것도 파래죽. 이게 특물회고 이게 회 덮밥을 시킨 건데 똑같아요.
와, 회 많다 근데. 회 진짜 많다.
이게 그냥 똑같이 그냥 시키면 될 것 같아요. 회 덮밥으로 먹다가 요거 육수 부어서 물회로 먹는 거라네요.
음, 회 맛있다. 회 맛있네.
맛있어요?
회 맛있다.
한 삼십 분 태동 검사를 하고 내려왔는데 지금 열한 시 반이에요. 두 시간을 더 기다렸어요. 너무 힘들어요, 지금. 배도 고프고 배도 뭉치고. 진료를 끝나고 나왔어요. 원래 내일로 수술 날짜를 잡아놨었는데 오늘 주수가 지금 삼십칠 주 사 일이거든요. 근데 바로 수술하기도 조금 아쉽고 자연분만을 시도하고 싶기도 해서 오늘 다시 이제 수술 전 마지막으로 내진을 보고 결정을 하기로 했던 거였는데 오늘 갔더니 이제 일 센티미터가 열렸대요, 자궁문이. 그래서 자연분만을 시도를 해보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내일 수술을 취소를 하고 오늘 오후에 다시 가서 내진을 한 번 더 받아서 조금 자극을 주고 이제 진통이 오면 자연분만 시도를 해보는 걸로 했습니다. 이제 또 자연분만 하려고 하니까 떨리네요. 내진이 너무 아팠어서 조금 겁이 나는데 일단은 지금 벌써 한 시가 넘어서 밥부터 먹어야겠어요. 오늘은 치즈버거를 먹으러 왔어요. 음, 지금 다시 병원을 가는 중이에요. 아까 내진한 데가 아직 아파가지고 또 다시 내진 받으려니까 무섭긴 한데, 근데 지금 내진한 지가 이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정도 지나서 아직 자궁문이 더 열리진 않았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배가 더 뭉치는 것 같긴 해요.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진료 다시 보고 집에 가는 중이에요. 진짜 너무 아팠어요. 진짜 너무 아파서 눈물이 나올 것 같았어요. 근데 아직 일 센티미터이긴 한데 조금 진짜 미세하게 조금 더 열린 것 같긴 하다고 하셨어요. 지금 여섯 시간 정도 지났는데 이 정도 열린 거니까 오늘 새벽에 지-, 진통이 올 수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세 시 반쯤 진통이 올 수도 있대요. 그래서 진통이 오면 이제 조금 병원을 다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 건데 지금 선생님이 진행 상황을 봐서는 그쯤에 진통이 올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기 안 오면 내일 아침에 다시 해야 되는 거죠.
음. 진통이 안 오면 내일 아침에 다시 와서 또 내진을 해야 된다고 해요.
또 내진을 해야 돼.
차라리 오늘 진통이 왔으면 좋겠기도 한데, 근데 어차피 진통이 와도 또 내진을 하는 거, 약간 내진을 또 오늘 두 번을 받고 나니까 너무 섣부르게 자연분만을 한다고 했나 싶기도 해요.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지금 이제 아홉 시고 어제 새벽에 진통이 조금 오긴 했거든요. 근데 가진통 느낌이라 가지고 일단 조금 참았어요. 평소에 오던 가진통 정도 느낌이고 주기적인 수축도 아닌 것 같아서 참고 지금 다시 또 진료를 보러 가고 있어요. 이제 조금 열렸을지는 모르겠네요. 밤새 그래도 조금 아프긴 했으니까.
아, 콩콩이도 안에서 움직이니까 지가 더워서 그럴 수도 있어.
음. 아, 저 너무 덥더라. 밤새 잠을 설쳐가지고 너무 지금 초췌해요. 괜히 막 새벽에 진통이 올 거라고 말을 들으니까 잠을 더 못 자겠더라고요. 거의 한 시간에 한 번씩은 깬 것 같아요. 조금만 뒤척거리다가도 깨고. 갔다 왔는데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열렸다고 오늘 오후에 입원을 해서 지켜보자고 하셨어요. 그 내일 정도 되면 애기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오늘 밤에 진통이 올 수도 있을 것 같다고. 그래서 지금 이제 마무리 짐 정리하고 있어요. 집 앞에 이케아 있는데 진짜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딱 한 번 와봤거든요. 오픈했을 때. 그리고 진짜 오랜만이에요.
그러면 그거는 안 바꿔도 네.
이게 이케아 트롤리인가요? 이쁜데?
네.
엄청 싸다. 약간 아령 같기도 하고.
모듈이 재생.
소파 이쁘다. 색깔. 이쁘다.
음.
이거 뭐지? 예, 판매하는 거 맞나? 이쁜데? 이런 거 있으면 또 쓸모 있는데.
음, 다 부서지겠구만. 좀만 힘주면.
근데 쓸모는 있어. 뭐 이것저것 담을 때. 좋은데?
얼굴이 초췌하다. 잘 못 자가지고.
어.
응.
편해. 이것도 사고 싶. 이거 이쁘다.
괜찮네. 은은하고.
이거 이쁘다.
가격 사만 원.
괜찮지? 딱 소파 옆에 놔두면 딱 이쁘겠다. 조절이 되나? 빛 조절?
수준은 안 되는 것 같은데.
아기용품. 요런 이유식 턱받이도 있고, 이유식 할 때 쓰는 가운도 있고, 애기들 의자, 식탁 의자도 있는데 가격이 엄청 저렴하네요.
이거 진짜 이쁘다. 애기 침대 삼십일만 구천이백 원. 아기 침대 이거 이뻐요. 옆에 거는 기저귀 가리대. 어, 기저귀 가리대. 이쁘긴 하네요. 네, 이쪽도 다 기저귀 가리대. 다 기저귀 가리대고 아기 침대도 좀 여러 종류로. 자, 식당 간데 저희는 나중에 스시 오마카세 먹으러 가기로 해서 여기는 그냥 패스할 거예요. 지금 이제 다니다가 너무 힘들어서 남편이 지금 이제 급하게 출구를 빨리 빨리 나갈 수 있는 출구를 찾고 있는 중이에요. 빨리 차를 빼러 가려고 <laughs> 남편 뛰어가고 있어요. 고맙네요. 이제 입원 전에 마지막 만찬을 즐기러 왔습니다. 서비스로 주셨어요. 순산하시라고 하나 더 주셨어요. 엄청 커요.
이것도 혼자 한 번에 먹는 사람 있나?
어, 한 가끔 한 번씩 입 크신 분들.
아니야, 내 거. 한 개 빼고 있어. 먹었나? <laughs> 그냥 자기 그걸.
그래서 입원 신청 중입니다. 수술용 바늘 꼽고 항생제 검사하고 이제 그 경부를 조금 부드러워지게 하는 약도 주입했어요.
네, 병실에 들어왔어요. 일 인실 했는데 일 인실이 침대가 더블 베드인 게 있고 그냥 싱글인 게 <laughs> 있다는데 전 싱글 됐어요. 지금 방이 없대요. 같은 돈 냈는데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모션 베드긴 한데 그 큰 침대도 모션 베드거든요. 조금 그렇네요. 방도 너무 좁고.
<laughs> 벌써 미역, 미역국 지옥이다.
근데 지금 왜 이렇게 부었지 갑자기 얼굴이? 아까 내보다 더 긴장했던 사람 같은데 세상 편하게 과자 먹으면서 티비를 보고 있습니다. 다시 내려와서 검사 중인데 이제 수축이 잡히는 것 같아요. 진통이 한 번씩 크게 오고 있어요. 이제 열두 시에 선생님 한 번 더 본다고 하셔가지고 이것 좀 먹고 씻고 한 두 시간이라도 좀 자려고요.